나에서는 몰타 선언, 여러분들 유럽 식민지 개척과 일 차 세계대전 전에 몰타 선언이 나오면 되니 안 되니? 안 되는 거죠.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다에서 전쟁 방지를 위해서 국제연합이 창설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일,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뭐가 나옵니까? 국제연맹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죠. 그 다음에 라에서 정치적으로 동서 갈등이 나타났다. 경제적으로 남북 문제가 제기되었다. 냉전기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리을이고요. 다음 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놈의 선생님은 제발 좀 답 좀 가르쳐주지. 맨날 제시해보래. 나는 쟤가 정말로 싫어. 수능에 나오는 쟤, 교사라는 애. 봐. 다음 기본권 기역 미음에 침해된 사례 제시해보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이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정치 영역에 있어서 기본권 같은 경우에는 큰 틀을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잖아. 아주 세부적인 거는 어디서 나오고 법과 사회에서 나온다라고 얘기했죠. 예, 저 왼수 같은 선생님 아유, 못생겼어요. 얘가. 보세요. 기역 능동적 권리이면서 국가의 자유래. 그렇다면 이건 당연히 뭐가 되겠니? 참정권이겠죠. 소극적 권리면서 가장 오래된 기본권이니까 자유권이 되겠고, 절차적 권리이면서 기본권 보장을 위한 것, 이거 청구권이겠죠. 적극적 권리인 동시에 복지 나왔습니다. 사회권이겠고요. 재산, 신분 등으로 인해 차별받지 않을 권리, 평등권이죠. 그냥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지. 어휴, 변태 애들도 힘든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찾기 여러분들 쉬웠을 거예요. 예측하기로 요번 기본권은 좀 어려운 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렸네요. 저버리고 쉬운 거, 기본적인 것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거 풀기 쉬웠겠죠? 예, 재외국민이 사실 올해 시험 정도에서는 단독 문제로 출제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여기서 어떻게 어, 선택지로 나와버렸어요. 갑참정권이고요. 재외국민에게 선거권을 주지 않는 것은 기역의 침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번 국회의원 선거부터는 재외국민 선거권이 부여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맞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니은이 분명히 자유권이었는데 최저임금 얘기 나왔습니다. 최저임금 나왔으면 여러분들 자유권과는 관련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쉽습니다. 다음 사 페이지네요. 여러분들 십육 번 문제. 아이고, 십육 번 문제. 요번에 국제정치 문제가 까다롭지가 않았어요. 음, 쉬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다음 글에 나타난 각국 을국의 행위를 설명하는 국제정치의 관점 부합하는 진술. 각국은 코펜하겐 기후회의에서 선진국들이 주장하는 온실가스 감축안에 반대하고 있다. 각국은 자국의 경제성장이 세계적 환경 보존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지네 나라 이익 때문에 이런 판단한 거죠. 너무 쉬웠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을국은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씨티비티 비준을 거부하였는데 이는 씨티비티가 핵 보유국인 을국의 핵 우위 확보 전략상 유리하지 않다는 판단 때문이다. 진해 이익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야? 핵이라고 하는 것도 거부하겠다. 진해 이익 때문에 어떻게? 기후변화회의, 코펜하겐 기후회의 이것도 거부하겠다. 자국의 이익을 위한 거죠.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교토 의정서에서 미국의 행태 같은 걸로 상당히 출제가 많이 되었던 문제였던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답은 너무나 쉽네요. 국가 이익의 관철이 국제 규범의 준수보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현실주의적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십칠 번 문제로 넘어가고요. 어, 여러분들 익숙하죠? <laughs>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 아, 징그러워 죽겠어. 기억 써놔도 누군지 알아 이거. 아, 그래, 대통령이라고. 그 다음에 디귿 누구겠니? 이거는 국무총리다라고 하는 거. 정부 조직도가 나와 있죠. 근데 정부 조직도 나왔을 때 여러분들 괜히 교과기부, 그 다음에 여가부, 그 다음에 국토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죠? 중요한 건 어차피 대통령, 국무총리, 감사원, 그 다음에 또 나왔다라고 한다면 뭐 국무회의 정도가 시험 문제에 출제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바로 선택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 국법상의 행위, 대통령이 국법상의 행위 문서로 해야 되죠. 그리고 이 문서는 디귿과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해야 된다. 대통령 결정의 신중성이라고 하는 걸로 시험 문제 지금까지 몇 차례가 나왔던 거. 이건 여러분들이 다 외우고 계셨을 거예요. 다음 이 번 니은이네요. 감사원이죠. 감사원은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감찰권을 가지고 있다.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법률이 정한 단체의 회계 검사권을 갖는다. 요것도 맞는 얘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결산심사했다라고 한다면 그거 대통령과 국회에 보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감사원에서 맨날 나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감사원의 장과 달리 국무총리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니은 감사원의 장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나라 헌법에 다 나와 있죠. 예, 동의를 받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외우지 않았으면 역시 여러분들 이것도 틀렸을 것 같은데 좀 문제가 과했습니다. 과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이 너무나 아니었기 때문에 맞출 수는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러분들 이제 맨 마지막 페이지 보면 조금 수월하지 않았나 싶네요. 과거에는 시민들보다 정부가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정보 통제를 통해 여론을 관리하는 것이 가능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인터넷, 휴대전화 등 소통기술의 발전은 사회의 권력 배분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고 다양한 사회 집단들은 그 같은 기술을 이용해 많은 정보를 획득하였고 그 양과 질에 있어서 정부와 경쟁할 수 있게 되었다. 이 같은 현상은 정부의 권력을 약화시키는 반면 특정 집단의 권력을 강화시키는 결과를 낳았고 특히 이들은 정부와 전통적 정치 엘리트 집단의 위상에 도전하면서 때로는 공익과 충돌하는 자신들의 요구를 정책에 효과적으로 반영할 수 있게 되었다. 예, 현재 변형되고 있는 투입과 산출 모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특정 집단의 사례가 분명히 나왔으므로 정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익 집단의 정치적 영향력 확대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뭐 반면 특정 집단의 권력을 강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여기부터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쉬웠던 문제는 빨리빨리 넘어가고요.
문제가 되는 문제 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십구 번 문제, 어휴, 이게 원래는 일 페이지에 나오는데 또 사 페이지에 나왔네요. 예, 페이지 신공을 또 발휘하셨죠. 가번 보시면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연권을 갖고 생활하지만 누구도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더 읽어보지 않을게요. 누굽니까? 홉스겠지요. 그 다음에 나번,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연법에 따라 자유롭고 평등하게 생활하지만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 자연권이 침해될 수 있다. 이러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은 계약을 맺었다. 누굽니까? 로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홉스, 로크 너무나 전형적인 지문이었는데 선택지를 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틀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틀리면 안 되는 문제죠. 여러분들 가나 모두 국가 형성에 인간의 이성적 판단을 중시하는 공통점이 있다. 몇 차례 강조했죠. 그죠? 뭐 근대 철학자들 같은 경우에 인간의 이성을 부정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이성적이지 않다라고 한다면 자연 상태에서 계약을 맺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 자연 상태가 더러우니까 계약을 맺어야지라고 하는 생각까지 가지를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홉스하고 로크하고 루소 어떤 분이 나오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근대 정치 철학자들이 나오면 무조건 뭐 합리성과 이성적인 판단은 공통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정말로 많이 강조드렸던 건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요거는 가하고 나가 누군지는 몰랐다라고 하더라도 풀 수 있었을 문제여야 되고요. 다음 이 번. 가나 모두 전통적 질서에 대한 시민의 동의를 바탕으로 정치 질서의 정당성을 확보했다. 정통적 질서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들 뭐 절대왕정 옹호해야 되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걸 조금 어렵게 설명한다라고 한다면 베버의 정치 권력의 정당성, 정통적 지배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기존에 있었던 정치 권위를 그대로 인정을 하는 것이 전통적 질서에 의한 시민의 동의입니다. 그렇지 않죠. 전혀 새로운 사회계약을 원했던 것이고요. 다음 삼 번. 홉스는 국가의 관점에서, 그 다음에 로크는 개인의 관점에서 국가와 정부 형성을 정당화한다. 핵심은 형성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형성이라고 한다면 무엇? 홉스조차도 어떻게 개인들이 형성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요 형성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답이 안 되는 것이고요. 다음 사 번. 가는 사회평화 유지를 위해, 나는 시민권리 보호를 위해, 뭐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정치 권력은 분할되어야 한다. 누구밖에 없습니까? 로크밖에 없지요. 이권 분립이잖아. 홉스는 절대왕정 리바이어던 얘기했다고. 정치 권력 분할되는 게 어떻게 공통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고요. 다음 오 번. 가는 사회 평화 확보를 위해 필요 없다고. 나는 시민 권리 안정적 보호를 위해 이것도 필요 없어. 그 다음 봐. 개인의 자연권의 일부 양도. 얘들아, 일부 양도는 누구겠니? 이거는 로크의 이야기이지요. 홉스는 전부 줬잖아. 누구한테? 리바이어던한테. 그래서 오 번도 답이 아니고 정답은 일 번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분노로 <laughs> 막 들끓고 있는 문제가 바로 이십 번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보지요. 공공병원은 건강보험관리공단으로부터 건강보험기관 지정 취소 처분을 받았다. 근거가 되는 세모 법률에는 공단이 당시 보건복지부령에 따라 보험 지정 취소 처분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을 뿐 처분의 구체적인 사유가 나와 있지 않고 처분권을 보건복지부령에 전적으로 위임하고 있다. 지금 법이 위임했는데 그 법 위임된 게 그지 같다. 이런 얘기하고 있죠. 보험 지정이 취소되면 병원 영업에 막대한 지장이 초래될 것을 예상한 공공법원의 신청에 의하여 법원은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하였고 결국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내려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번 나오는 지문이죠. 이 지문 너무너무 익숙한 지문이셨어야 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세요. 보건복지부령의 위헌성 여부가 재판의 대상이 되었다. 이거는 여러분들 아니다라고 하는 거 알겠죠? 그 다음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니은 지문이에요. 보세요. 기역이라고 하는 거 헌법재판소 대통령이 임명한 구인의 재판관으로 구성되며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지금 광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죠. 임명은 대통령이 합니다. 하지만 삼삼삼 원칙 권력 분립할 때 그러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떻게 하는 거? 국회에서 세 명을 선출하고요. 대법원이 세 명을 지명하죠. 하지만 어떻게? 대통령이 임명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우리가 항상 참 안타까워요. 임명과 여러분들 무엇을 구별하라고? 임면을 구별하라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어, 대통령이 혼자 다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세 명이에요. 세 명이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나머지 여섯 명 중 세 명은 대법원 그리고 세 명은 국회에서 뽑은 사람, 선출한 사람, 지명한 사람을 갖다가 갖고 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대통령이 통수권자로서 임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 이건 맞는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함정이었죠. 이거 보고 난 다음에 참 먹먹했어요. 많이 틀렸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많이 틀리셨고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요걸 좀 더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었어야 되는데 그냥 한 번 얘기하고 끝내고 이렇게 오프라인 수업하는 분들한테는 몇 차례 얘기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 글쎄요. 음, 제가 대신 미안해요. 제가 정말로 사과를 할게요, 여러분들. 근데 임명 자체는 대통령이 하는 거 이거는 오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육 인 이상의 찬성으로 법률의 위헌을 결정한다라고 하는 거 정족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기본권을 침해당하더라도 여러분들 니은이 뭐였습니까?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죠. 이것은 법원에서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없다라고 하는 거 맞는 얘기가 되네요. 그 다음에 디귿으로 미루어 세모 법률의 해당 조항으로 인해 직업 수행 자유가 침해되었음을 알 수 있다. 위헌 결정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여러분들 오 번이 됩니다. 예, 좀 많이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많이 좀 미시적이었습니다. 문제가 너무나 조금 음, 써지.
아주 저기 쪽집게를 갖다가 드러내고 공부를 해야지 맞을 수 있는 문제가 꽤 많이 출제가 됐어요. 어, 여러분들 올해 수험생들, 시험을 정치 수험생들 보신 분들한테는 정말로 정말로 수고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출제는 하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시험 보는 내내 너무나 마음 졸이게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대신 여러분들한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들 아직까지 포기하시기에는 조금 이릅니다. 우리 표준 점수라고 하는 역전의 기회가 분명히 있으니까 조금 여러분들 마음 다 잡으시고요. 지금 이 학년들 고이 수험생들, 내년에 여러분들 수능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예, 정치가 이럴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정밀하게 보셔야 되겠고요. 정치를 선택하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좀 더 적극적으로 아주 밑에까지 봐야 되겠다. 한 달 만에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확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정치를 선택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 이렇게 어려워? 나 안 할래. 이런 분들한테는요, 제 자랑 같지만 수업 시간에 다 나왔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열심히만 하시면 됩니다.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죄송합니다만 시험은 좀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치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다른 분들 만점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점수가 표준 점수에서 혜택을 받아서 그것 때문에 대학의 그레이드가 바뀌었으면 정말로 좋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거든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하튼 간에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예, 이번 수능 해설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십시오.